그러던 어느 날 우리 반에서 휴대폰이 없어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친했던 친구들도 교실에 혼자 남아있던 저를 의심하는 것 같았는데 윤지 혼자서 작은 소리로 자꾸 뭐라고 중얼거렸어요.
성우가 아닌데, 성우는 안 그랬는데.
야, 그걸 네가 어떻게 아냐? 교실에 성우밖에 없었잖아.
성우가 안 그랬어.
야, 잘 알지도 못하면서 끼어들긴 왜 자꾸 끼어들어? 모르면 좀 가만히 좀 있어.
다른 친구들은 윤지의 말을 믿지 않고 화를 냈지만 그 순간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내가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친구들에게 말해주려고 윤지가 정말로 큰 용기를 담아서 힘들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성호야 미안해. 휴대폰을 과학실에 두고 온 걸 깜빡했다, 야.
그럴 수도 있지. 뭐 괜찮아.
야, 근데 아까 보니까 윤지가 계속 네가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러더라.
나도 들었어. 난 그동안 윤지한테 말도 함부로 하고 화도 내고 그랬는데. 저를 위해 힘들게 용기를 낸 윤지의 행동을 보면서 저보다 좀 부족하다는 이유로 윤지를 무시하고 멀리하려 했던 제 자신이 무척 부끄러웠습니다. 친구를 사귀다 보면 나보다 뛰어난 친구도 있고 부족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또 도움을 받아야 할 친구도 있고 도움을 주어야 할 친구도 있겠죠. 조금 빨라도 조금 느려도 우리는 다 같은 친구라는 것을 윤지는 저에게 알려주었답니다.
근데 이제 윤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뭐 수업 시간에 이제 뭐 돌아다니기도 하고 뭐 그리고 또 선생님 말씀하시는 걸 잘 안 적고 이런 거 약간 주의력 뭐 이런 것들이 좀 산만한 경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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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 그러면 이런 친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친구들이?
네. 근데 이 친구가 게으르거나 내지는 일부러 친구하고 친하게 지내기 싫어서 뭐
예.
네.
속상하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약간 성능이 느린 컴퓨터 같다고나 해야 될까요?
아하.
그래서 어떤 거와 그다음에 이제 진행의 속도가 굉장히 느린 아이기 때문에요.
네.
이런 친구들은 조금 기다려주고 이
음.
아하.
친구의 말의 속도가 느릴 때는 조금 그거에 맞춰주는 거.
음.
물론 그부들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어요. 속상할 수도 있고 왜 우리가 다 이걸 배려해야 되고 맞춰줘야 되느냐 이럴 수도 있는데요.
음흠.
우리 결국 인간의 삶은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해 나가는
그렇죠.
음.
과정에서 내가 좀 맞춰주기도 하고 조금 손해도 보고 이해해 주는 것이 그 개인의 사회성을 발달시키는데 너무나 중요한 기회가 되기 때문에요.
네.
너무 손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양한 종류의 사람과 잘 어울려 살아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제가 느낀 건데요. 진짜 반에 이런 친구가 있었던 친구들이 나중에 이제 사회생활 할 때 어딘가 모르게 그런 것들에 대한 배려심이 좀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네.
나중에 한번 물어보면은 아, 예전에 우리 반에 이런 친구가 있어서
네. 네.
어, 맞아요.
네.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들은
맞아요.
맞습니다.
뭐 근데 그때
네.
네.
알게 모르게 좀 이렇게 학습이 된 것 같은 그런 예, 게 있더라고요.
아 그럼요. 네.
여러분들이 또 참여가 또 빛을 발하는 그런 시간이 왔습니다. 저희가 아주 쉬운 퀴즈죠?
네, 맞아요.
예, 우리 동현이가 준비했는데 너무 쉽다고 말이죠.
네, 엄청 쉽네요. 지금 보니까요. 못 맞출 수가 없는 퀴즈예요.
여러분들 좀 화내지 마시고요.
네.
예, 자,
퀴즈 나갑니다.
네.
네, 공부 시간에 자꾸 돌아다니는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1번 짜증을 낸다. 2번 자리에 앉아 함께 공부하자고 얘기한다. 3번 같이 돌아다닌다. 4번 선생님한테 이른다.
어린이 여러분, 문제 잘 들으셨나요? 우리 친구들도 정답이 무엇일지 함께 생각해 보아요. 네, 정답은 2번. 자리에 앉아 함께 공부하자고 이야기한다가 정답이었어요. 와, 다들 잘 맞췄네요.